매번 국제 규모의 대형 행사가 열릴 때면 엄청난 경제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들으면서도 과연 맞는지 의문이 많았는데 실제 부풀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지난해 대구에서 열렸던 세계 육상선수권대회의 경제적 효과도 13배나 부풀려진 것으로 MBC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해 대구에서 열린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세계 3대 스포츠 대회를 유치함으로써 도시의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고 막대한 경제 효과가 예상된다는 홍보가 쏟아졌습니다. 당시 대회 조직위는 생산과 부가가치를 합해 무려 8조 원의 경제적 유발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자랑했습니다.
생산 유발 효과가 약 5조 6천억 원, 고용 유발 효과가 약 6만 3천 명 이렇게 나오는 걸로 되어 있고.
대구경북연구원 조사 결과를 인용한 겁니다. 이 연구 결과가 나온 건 2007년 8월. 그런데 보고서 제목에 수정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이전에 보고서가 나온 것을 바꿨다는 얘긴데 직접 분석을 한 연구원의 입에서 다소 충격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6조가 나는데 왜 4천을 안 돼? 시에서 자꾸 해달라 하니까 내가 시의 편리를 봐주면서 우리 연구원에서 급하게 왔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수정 분석을
보시는 책자는 이 대회를 전후에 나온 세 개의 각기 다른 연구 보고서입니다. 첫 번째는 대구경북연구원 모 연구원이 2007년 4월 발표한 논문으로 생산 유발 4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 1,700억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사람이 넉 달 뒤 급히 수정한 이 보고서는 같은 항목에서 5조 5,400억 원과 2조 3,100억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지막은 대회 직후인 지난해 9월 정부 용역으로 나온 결과인데요. 생산과 부가가치 유발을 더해도 채 2,700억 원이 안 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니까 대구시가 사용한 이 수치는 당초보다 13배 이상 부풀려졌고 대회 직후와 비교하면 무려 30배 이상이나 차이가 납니다. 최근 확정된 이 대회 예산 결산 내역으로만 보면 수입은 659억 원에 지출 1,691억으로 1,000억 원이 넘는 적자였습니다. 대회 개최로 얻은 간접효과와 무형의 가치야 돈으로 따질 수는 없겠지만 경제효과 부풀리기가 단체장의 업적 과시용은 아닌지 되짚어볼 일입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2011 대구 세계육상선수권 대회의 경제 효과가 10배 이상 부풀려졌다는 보도를 어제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부풀릴 수 있는지 궁금했는데 투자 비용이 문제였습니다.
대구시가 하지도 않은 사업에 투자를 했다며 투자 비용을 부풀려서 실적을 뻥튀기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 소속 모 연구원이 2007년 4월에 발표한 논문에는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생산 유발 효과가 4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넉 달 뒤인 8월 이 연구원이 대구시에 제출한 수정보고서에는 5조 5,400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불과 넉 달 사이에 같은 연구원이 분석한 생산 유발 효과가 무려 13배나 늘어난 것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 수정보고서에는 대구시가 연구원에 제공해준 대회 투자 비용이 당초 2,300억이던 것이 2조 3,100억 원으로 10배나 증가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도시 업그레이드라는 사업이 느닷없이 등장하면서 1조 7천억 원이 갑자기 추가됐다는 설명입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를 산출하는 방식은 투자 비용이 늘면 그에 비례해 경제 효과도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나는 뭐 인기시 그래가지고 때문에 늘어나서 시에서 하고 해서 시에서 자꾸 해달라 하니까.
하지만 수정보고서 작성 5년이 지난 지금 도시 업그레이드라는 사업은 대구시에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도시 업그레이드 이런 거는 뭐 자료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그건 지금 뭐 공식으로 자료 나온 거 없지 않습니까?
없어요, 그래.
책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없다니까요.
경제 효과를 부풀리기 위해 온갖 도시정비 사업을 육상대회와 연관시켜 만들어낸 가상의 예산인 셈입니다.
도시 업그레이드 비용이라고 해서 올라온 예산은 없습니다. 실제로 그만큼 효과가 있는 대회가 아닌데 불구하고 장부 자체를 부풀리고 자료를 부풀리고.
그러니까 2조 3천억이라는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야 나오는 마치 판타지 소설 같은 경제 효과로 대회 유치에 나서고 시민들을 현혹한 셈입니다. 지금이라도 대구시는 당시 경제효과 부풀리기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낱낱이 밝혀야 할 것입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대구 세계육상선수권 대회의 경제 효과가 13배 이상 높게 부풀려졌다는 보도를 어제와 그제 연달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육상대회만 그렇게 한 게 아니었습니다.
2003년 대구에서 열렸던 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 때도 대구시가 똑같은 방식으로 경제 효과를 부풀린 것이 드러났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열린 지난 2003년 8월 대회 전 대구시는 대회 경제 파급 효과가 1조 원에 육박한다고 선전했습니다. 대구경북연구원의 분석 자료를 근거로 했는데 취재 결과 이 수치도 수정을 거쳐 부풀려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2002년 4월 분석에서는 생산 유발 효과가 1,590억이었는데 넉 달 뒤인 8월 수정을 통해 나온 자료는 생산 유발이 4.6배, 소득 유발은 6.5배나 높아졌습니다. 대구시가 투자 비용을 부풀려 수정을 요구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당시 시의회에서도 이 문제가 제기됐고 회의록에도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두 대도 그때 그 당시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왜 수정했나.
시에서 대해서 우리 답변을 했지. 그래도 기본적으로 하고 하더라고.
한 시의원이 왜 수치가 바뀌었는지, 수시로 바뀔 정도면 엉터리가 아니냐며 따져 물었고, 당시 조해녕 시장은 투자 규모의 수정을 거쳐 달라졌고 가급적 적자를 안 봤으면 한다고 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무슨 엉터리지 않느냐 이거죠. 제가 질문이 오지는. 왜냐? 몇 년 사이에 어떻게 그만큼 생산 유발 효과 뭐 그런 것이 수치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 같으면 모르겠는데 완전히 거의 내 기억에는 몇 배가 차이 났다는 거죠.
대구경북연구원은 대구시가 매년 수십억을 지원하는 출연기관으로 지난 2002년 월드컵부터 대구의 각종 국제대회와 스포츠 행사의 경제효과 분석을 도맡아 왔습니다.
대구시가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가장 심각한 문제는 단순히 조작됐다 하는 것도 보다는 이제 대구시 정책의 신뢰성, 그 다음에 이제 대구시 정책의 밑그림이 되고 있는 이 연구원의 어떤 그런 이 연구 결과에 대한 어떤 그런 이 신뢰성에.
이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대형 스포츠 행사의 경제효과 분석에서 잇따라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이는 그동안 대구시 정책에 기반이 되어온 경제효과 분석 전체의 문제로 번질 수 있는 만큼 대구시의 조속한 답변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2003년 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 그리고 지난해 세계육상선수권 대회의 경제 효과를 대구시가 의도적으로 부풀렸다는 보도 여러 차례 해드렸습니다. 경제 효과를 부풀린 게 직접적으로 시민들에게 어떤 피해를 주는지 오늘은 그걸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들 대회가 끝난 뒤 경제 지표를 봤더니 역시 대구시의 홍보와는 거리가 멀었고 오히려 적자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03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와 지난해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대구시가 발표한 경제 유발 효과는 각각 1조 원과 8조 원에 육박했습니다. 그러나 대구시의 발표만큼 효과가 있었는지에 대해 고개를 갸우뚱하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대구를 알린다는 의미에서는 좋은 것 같은데요. 그닥 대구 시민들한테 경제적으로 난 것 같진 않아요.
그렇게 큰 경제 효과도 없고 뭐 괜히 더 나라 그 대구시의 부채만 커지는 것 같아서 그렇게 찬성하는 편 아니에요. 네.
대회가 끝난 뒤 주요 경제 지표들도 대구시의 발표와는 거리가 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3년 유대회 뒤 취업자와 실업자 등 경제활동 인구와 경제성장에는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외국인 관광객은 급격히 줄었고 경기장 시설 운영 비용은 100억을 돌파해 매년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들의 입장에 있어서는 이게 굉장히 큰 수치이다 보니까 기대도 그만큼 커졌던 거죠. 근데 실제 거기에 부합할 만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시민들이 느끼는 체감 효과는 더욱 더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지난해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도 대회 운영 관련 예산에서만 1,000억 원이 넘는 적자가 발생했고 유치비용과 기반시설 등 간접비용까지 더하면 수천억의 적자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대구가 업그레이드 됐다. 그렇게 생각하는 일반 시민들이 없지 않습니까? 공무원들 빼고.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대구시가 너무 앞서갔지 않았는가. 실제로 그만큼 효과가 있는 대회가 아닌데 불구하고.
이른바 두 개의 메가스포츠 행사를 치르면서 대구시가 받아든 성적표는 초라하기만 합니다. 지난해 말 기준 대구의 부채 비율은 37%를 넘어 전국 꼴찌 수준입니다. 지금이라도 대구시는 이 대회들이 진정 성공한 대회였는지 그 해답을 대구 시민들의 냉정한 판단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대구시가 스포츠 행사를 유치하면서 경제 효과를 부풀린 것은 이유가 어찌됐건 시민들을 속인 겁니다. 결과적으로 빚만 더 늘었는데 이런 식의 행사 유치 더 이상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대구시가 개선 노력도 없이 앞으로도 국제 행사를 줄줄이 유치할 계획이라 이를 경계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직후인 지난해 11월 대구시는 대형 국제 행사인 세계 물포럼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이때도 경제 효과를 유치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 행사를 유치함으로써 첫째, 초대형 행사에 따른 직접적인 경제 파급 효과가 약 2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대구시는 앞으로 거의 매년 국제행사를 치른다는 목표로 다양한 유치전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며칠 뒤 세계 생명공학대회를 시작으로 세계에너지총회와 세계물포럼, 국제규모의 야구대회와 2030년 세계 엑스포 등 다양한 국제행사를 이미 유치했거나 유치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2003년 유대회와 지난해 세계 육상대회 때처럼 시민들에게 경제효과를 뻥튀기해서 선전하고 실상은 속빈 강정이 되진 않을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많이 튀어가지고 그래 하고 일단 치르고 보자 하는 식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정부에서 국제대회 심사위원회가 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라. 거기도 지자체에서나 각 단체에서 집요하게 와서 얘기하고 하면 안 해줄 수가 없다. 그죠?
실제 10억 이상의 국고를 지원하는 행사는 정부의 국제행사심사위원회를 거치지만 90% 가까이가 지자체의 요구대로 통과돼 요식행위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정부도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있지만 지방 여론을 의식해 냉정을 잃고 있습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지난 2008년부터 3년 동안 국비 1조 원이 넘게 투입된 28개 국제행사에서 나온 수익금은 고작 2천억 원에도 못 미칩니다. 민선 자치시대, 막대한 세금을 들여 마구잡이로 유치되는 국제행사들. 그 실패의 뒷감당은 자리를 떠날 단체장이 아닌 시민들의 몫이기에 철저한 타당성 검토와 사후 점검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대구시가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등 대형 스포츠 행사를 유치하면서 경제 효과를 부풀린 것에 대해 각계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구시장의 사과 그리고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3년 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와 지난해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대구시의 홍보대로라면 9조 원 가까운 경제 유발 효과에 10만 개 정도의 일자리가 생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경제 지표들은 오히려 후퇴했습니다.
시민들이 느끼는 체감 효과를 그 설문조사를 해봐도 그 몇 조 원대의 그런 그 경제적 파급 효과는 우리 지역에 그 보급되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다.
2000년대 들어 큰 스포츠 행사로 경제 효과가 발생하는 건 힘들어졌고 캐나다와 그리스의 경우 올림픽으로 나라가 휘청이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판단입니다. 엄청난 예산을 들여 스포츠 행사를 유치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민선단체장의 치적 쌓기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언론에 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국제 행사를 열게 되면은 자신이 마치 국제적인 인물이 된 거라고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행사를 했을 때 누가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가느냐 봤을 때는 사실 시민들에게 가는 거는 굉장히 작은 거죠. 희생과 헌신인데.
섣부른 국제대회 유치를 경계하고 하더라도 철저한 시민 의견 수렴과 사후 검증이 뒷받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 경실련은 성명을 내고 대구시장의 사과와 철저한 진상규명, 대구경북연구원의 자율성 확보 등을 촉구했습니다.
책임 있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에 대한 어떤 철저한 진상을 조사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 대구시장이 대구 시민들에게 일단 사과, 진정성 있게 반성하고 사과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대구 시민들은 대구시장을 앞세운 수많은 국제행사를 치러야 합니다. 적어도 엄청난 예산을 또 들여 시민들이 들러리 섰다는 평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지난 대회들의 성적표를 낱낱이 공개하고 그 과정의 오류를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의 경제 효과를 부풀린 대구시가 이 대회 성과를 이어가겠다며 또다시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후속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걱정입니다.
상당수 사업들이 중단되거나 지연돼 일명 포스트 2011 사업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시가 육상 저변을 넓힌다며 18억 5천만 원을 투입한 유육상 로드 사업. 전자단말기로 개인의 운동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산책로 곳곳에 여러 시설을 설치한 사업인데 관련 시설 대부분이 고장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용률이 당초 예측에 비해 2%에도 못 미치자 감사원이 사업 중단을 통보한 것입니다. 포스트 2012 사업의 핵심인 대구 스타디움 일대를 스포츠 시설 집적지구로 만들겠다는 사업도 줄줄이 연장되거나 아예 취소됐습니다. 638억을 들여 짓고 있는 육상진흥센터는 공사가 지지부진합니다.
이곳은 지난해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유치 당시 공약 사업이었습니다. 원래 지난해 완공됐어야 하지만 올해 10월로 한 차례 연기됐고 또다시 내년 5월로 준공이 미뤄졌지만 이마저도 확실치 않은 상황입니다. 유대회 스포츠센터 건립은 아예 취소됐고 20억을 들여 조성하기로 한 육상대회 기념광장과 마라톤 코스 명소화 사업은 올해 예산이 없습니다. 외국인 전용 시내 면세점 유치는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대구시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렇게까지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근데 단지 육상진흥센터라든지 일부분에 대해 가지고 조금 넣는 거 그런 거는 그게 약속 안 지켰다면 그거는 정말로 excuse 해야 되고 좀 더 열심히 앞으로 좀 뒤따른 부분에서 우리가 최소한 노력 다 했지만 절대 그게 속도가 좀 늦을지 모르지만 다른 분은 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천문학적인 경제효과 예측에 비해 속빈 강정으로 드러나고 있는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후속 사업들마저 차질을 빚으면서 시민들의 실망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와 유니버시아드를 치르면서 경제 효과를 부풀렸다는 대구MBC 보도와 관련해 대구시가 개선책을 내놓았습니다. 경제 효과를 부풀린 대구경북연구원을 뜯어고치고 무엇보다 국제행사 유치에 신중하기로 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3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와 지난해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대회 유치를 전후해 대구경북연구원은 이들 대회의 경제 파급 효과를 분석하며 상식 밖의 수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같은 연구원 한 사람이 분석한 자료가 적게는 4-5배에서 많게는 14배 이상 갑자기 부풀려진 겁니다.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조작이라는 비판이 일었고 대구시는 앞으로 시민들에게 착시현상을 주는 경제효과 분석을 금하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국제행사를 계획해서 우리 산업을 가져오느냐라는 쪽에 포인트를 맞추고 절대로 과형 홍보해가지고 시민들한테 뭐 착신성 일으키든지나 실망하는 일은 절대로 없도록 시스템은 확실히 바뀌어야 된다.
매년 수십억을 지원해 사실상 종속관계인 대구경북연구원의 객관성과 독립성 확보를 위해 시스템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연구과제의 민간 전문가의 참여를 확대하고 연구 심의 과정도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자기가 연구한 거가 실제 어떻게 집행되고 성과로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구원 윤리규칙을 강화하고 중앙정부에도 출연을 건의해 보다 중립적인 연구가 가능하도록 전반적인 시스템을 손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제효과 부풀리기가 어떻게 진행됐는지에 대한 진상조사 결과가 빠진 채 내놓은 추상적인 대책들이어서 얼마나 실효를 거둘지는 앞으로 지켜볼 일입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대구시가 두 개의 국제 스포츠 행사를 치르며 경제 효과를 부풀렸다는 대구문화방송의 기획 보도와 관련해 개선 대책을 내놨습니다. 대구시는 앞으로 단체장 치적 쌓기로 의심받을 수 있는 국제 행사 유치와 보여주기식 경제 효과 분석은 자제하고 행사 전후의 실질적인 산업 효과 등 보다 객관성 있는 연구 자료를 시민들에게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가 매년 수십억 원을 지원해 사실상 종속관계인 대구경북연구원도 객관성과 독립성 확보를 위해서 시스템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연구과제에 민간 전문가의 참여를 확대하고 연구원 윤리규칙도 대폭 강화하는 한편 중앙정부에도 출연을 건의해 보다 중립적인 연구가 가능하도록 전반적인 시스템을 손보기로 했습니다.